이게 딱히 막 엄청 AI화 되어 있진 않네요.
이런 얘기까지 제가 필요가 없어요. 전 성숙한 방어기제가
<laughs> 있을 거야. <laughs> 대학원 때 합리화거든요.
저것도 합리화 진짜 많이.
해리.
저 헬이 좀 있더라고.
그러니까 나도.
대학원 시절에 있었던 일들을 기억을 못해요.
음,
삶이 고통스러운 거는 디폴트예요. 수영장에 갔어요. 춥잖아요.
음,
나 수영 안 할 거냐? 적시고 수영을 하다 보면 추위가 또 사라지거든요.
음. 심리실 언니들 은쌤.
봄쌤입니다.
방어기제 저희가 이야기 몇 번 했었는데 설문지는 정작 소개를 안 드렸어서 이거를 저는 대학원 실습 때 한번 했었거든요. 그렇게 어렵지 않고 꼭 하나씩 체크하면 되는.
200문항이고 20가지 종류의 방어기제가 있는데 점수가 높은 방어기제가 몇 개나 있냐 이런 게 나오는 거예요. 매뉴얼이 있긴 있을 텐데 그냥 수기 채점 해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그림
감당하지 못한 감정이 올라왔을 때
처리하는 어떤 일관된 패턴
사람마다 방어기제가 다르고 내가 가지고 있는 방어기제가 평생 동안 가는 것도 아니에요.
이렇게 보기도 하잖아요. 어떤 특정 방어 기제만을 유연하지 못하게 반복적으로 사용을 한다고 하면은 그것도 내가 후천적으로 형성되어 온 어떤 성격의 일부로 보기도 하잖아요.
맞아. 근데 저는 유머가 꽤 많은 편이에요.
<laughs>
재미있는 사람이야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불쾌한 상황에서 희극적인 요소를 끌어다가 내 감정을 좀 순화시킨다는 뜻이거든요.
은쌤 실제로 그런 것 같아요. 같이 대학원 생활했을 때 불합리한 상황이라든지 분노를 잘하거든요.
<laugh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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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화가 엄청 나.
그치.
이거 받아들일 수가 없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야.
보통은 그렇죠.
막 이러는데 은쌤이랑 이제 대화를 하다 보면은 그게 되게 우스운 일처럼 느껴질 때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약간 긴장이 같이 누그러지는?
쌤도 약간 유머가 있고 운동을
승화라고 하긴 어렵고요. 환기의 측면 아닐까?
그렇죠.
전 성숙한 방어기제가
있을 거야.
저는 행동화가 좀 있어요. <laughs> 말 나온 김에.
말 나오기 갑자기 훅 건너뛰네요.
말 나온 김에. 그 contain을 뭐라고 하죠?
담아두기를 못해.
담아두기가 잘 안 돼요. 이렇게 불쾌한 감정이 이렇게 들면은 요거를 빨리 해결을 해서 없애고 싶어 하거든요.
제가 주로 쓰는 미성숙하다고 말하는 방어기제는 합리화거든요.
저것도 합리화 진짜 많이.
근데 제가 주로 뱉는 말이 뭐냐면 그럴 수도 있지. 다른 사람을 이해할 때도 그 사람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을 거야.
그렇지.
그럴 수도 있지. 그 사람의 의도 자체도 내가 왜곡을 해서 합리화를 시키는 거예요.
이거 허세는 뭐예요? 저 사실 이 허세는 잘 모르겠네.
전 허세가 좀 있거든요. <laughs> 열등감을 느끼는 경우 오히려 당당하게 행동한다.
아, 아닌데, 봉쌤. 강자한테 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오히려.
좀 있어요.
강강약약이잖아요.
쫄았는데 안 쫀 척. 이제 강자 앞에서 내가 쫄려. 그때 <laughs> 나를 보호해줄 때도 있고,
음, 맞아. 방어 기제로서의 허세는 필요하기도 한 것 같아.
어떨 때는 그 방어기제 중에 수동 공격.
음,
그 전에는 잘 없었는데 오히려 약간 사회화가 되면서 공격성을 이제 억눌러야 될 때 수동 공격이 나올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laughs> 맞아, 맞아.
위아래로 공격성을 많이 감춰야 되는 상황에 있다 보니까 이게 이제 쓰는데 이게 쓰고 나서 약간 이건 빨리 자각이 잘 돼요.
이걸 많이 쓸 수밖에 없겠네요.
그래서 아, 내가 그러면서 후회가 많이 밀려오죠.
어,
공격할 걸.
음. 수동 공격은 하고 나면 상대방도 느끼잖아요.
그쵸. 이런 식으로 사람 불편하게 할 것 같으면 그냥 말을 했으면 차라리 좋았겠다.
어, 아니야. 그래도 수동 공격이 낫지.
아니야?
<laughs> 해리.
저 해리 좀 있더라고.
그러니까 나도 지금.
나 깜짝 놀랐어. 해리가 좀 있더라고. 어떤 일이 있었는데 내가 그거를 좀 인정하고 싶지 않고 좀 기억하고 싶지 않은 게 있어서 불쾌한 기억을 나의 다른 인격한테 맡겨놓고 나의 평소의 인격은 그거를 기억을 못하는 거예요.
음.
대학원 시절에 있었던 일들을 잘 기억을 못해요.
음.
<laughs> 어떤?
그래서 지나고 나면 "헉, 내가 그때 왜 그랬지? 이런 것도 해리일 수 있잖아요. 근데 그것 또한 나의 일부긴 하잖아요, 사실은.
아, 그쵸, 그쵸.
미성숙한 방어기제라고 해서 무조건 나쁜 건 아닌 것 같아요.
한 가지 방어기제만 반복적으로 사용을 한다든지 그 방어기제의 장기적인 사용으로 인해서 심리적 유연성이 저하가 되면 그 정서적 고통이 오니까 문제가 되지만 상황에 맞게 조금 변형해서 쓸 수 있으면은
어. 심지어는 유머나 승화와 같은 성숙하다고 말하는 방어기제도 그것만 계속 쓰면 문제가 될 수 있잖아요. 갖고 싶은 방어기제 있어요?
승화.
<laughs> 승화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해봐. <laughs> 대학원 때, 병원 수련 때 승화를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죠? 막 일이 너무 많고 사람 갈등도 생기고 돈도 없고.
삶이 고통스러운 거는 그냥 디폴트예요.
음, 음, 음,
우리의 인생은 그냥 원래 고달프고 힘든 거야. 그리고 우리가 뭘 해야 되냐? 이 고통이 있다는 걸 인정을 하고 심지어 우리가 이거를 기꺼이 느껴야 돼요.
음, 음,
<laughs> 내가 삶에서 추구하는 무엇을 위한 것인지를 생각하라고 하는 거죠.
음,
만약에 수련을 안 한다고 하면 지금 말하는 이 고통에서 다 벗어날 수 있어요. 근데 왜 굳이 고통받아서 까면서까지 이 수련을 하고 있냐는 거죠.
음,
수영장에 갔어요. 수영을 하려고. 수영복도 입고 수영장에 들어가야 되는데 춥잖아요.
음, 음.
물에 이렇게 살짝 이렇게 손을 담가, 발을 살짝 담갔는데 차가워요.
너무 좋아.
너무 차가워요. 그러면은 나 수영 안 할 거냐?
음, 음,
그냥 수영복 다시 갈아입고 집에 갈 거냐? 그렇게 한다고 하면은 나 오늘 수영장에서 이 차가운 느낌 안 느껴도 되죠.
음, 음, 수영을 포기하는 게 잘못된 건 아니니까.
나한테 중요한 가치가 아니면.
포기한 것에 대해서 손가락질 할 필요도 없는 거고.
네. 그런데 내가 정말 수영을 해야 돼요. 그렇다고 하면 그 수영장 물의 그 차가운 한기를 기꺼이 느끼기 위해서 거기에 들어가야 돼요.
기꺼이 느끼는 거예요. 어,
몸을 다 적시고 수영을 하다 보면 추위가 또 사라지거든요.
음,
그렇게 내 이제 가치를 깨닫고 가치를 향한 행동을 이제 해나가면서 거기서 오는 즐거움을 느끼는 것.
음, 맞아.
요게 이제 전통적인 방어기제로 따지면 승화에 가깝지 않을까요?
음.